안녕하세요. 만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왜 생존기를 안 하는지 가르쳐드릴게요. 저는 생존기 그런 거를 싫어해갖고 잘 안 해요. 일단 제가 안 하는 까닭은 생존기가 별로 재미있지가 않아갖고 안 하는 거고요. 생존기가 그냥 재미가 없어요. 일단 생존기가 재미가 없어서 안 하고요. 아, 그리고 저는 스크린 레코더 프로예요, 프로. 피알오예요. 프로 버전이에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뿅.